하나님은 요한 3서 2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건강하고 또한 건강해야 됩니다. 이는 하나님의 섭리이자 주님의 뜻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다고 했습니다. 또한 하나님 보시기에 참으로 좋았다고 하셨어요. 이것으로 보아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허약하고 병든 몸이 아닌 건강하고 튼튼하게 창조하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도 우리 생명을 귀히 여겨 사람이 만일 천하를 얻고도 내 생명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겠는가 하고 마가복음 7장 30절에 말씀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이적 중에 대부분이 바로 아프고 병든 자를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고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께서도 우리 인간의 건강을 중히 여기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 기독교인 중에는 육체를 천시하는 경향이 가끔 볼 수 있는데 이것은 잘못된 생각이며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살 동안 육을 떠나 영과 혼은 존재할 수 없는 겁니다. 예수께서 육을 천시했다면 육으로 나시지 않았을 것이고 병자를 고치시지도 않았을 것이고 귀신들을 쫓아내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형상대로 우리 인간을 창조하지 않았을 거예요. 영과 육의 싸움에서 육을 쳐서 복종해야 한다는 것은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인 이 육신의 죄성을 과감히 버리고 육신을 깨끗하고 정결하게 하여 주님을 닮는 생활을 하라는 뜻이지 육신을 천시하라는 의미는 결코 아닐 겁니다. 만약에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육을 천시하고 관리하지 않는다면, 돌보지 않는다면 주님께서 건강을 빼앗아갔을 것입니다. 나의 재물도 하나님의 것이고 나의 지혜도 하나님의 것이며 나의 건강도 또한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는 관리자에 불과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건강을 잘 관리하는 것은 우리 믿는 자들이 꼭 지켜야 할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건강을 잘 관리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건강한 모습으로 장수하도록 하실 것에 분명한 일입니다. 저는 건강을 위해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신앙생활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녀인 우리 모두가 영육이 건강하게 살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어느 부부가 자식들이 병고 속에 살기를 바라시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께서도 그 자녀들이 건강하게 살기를 바라시고 건강에 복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각종 병자를 고치시고 귀신들을 쫓아내는 것은 주님 오시기 700년 전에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그는 참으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셨다는 예언을 이루신 것입니다. 또 지금도 당신의 사람들을 통해서 놀라운 치료 역사를 계속하시는 것은 그 자녀들이 건강하게 살기를 원하시기 때문이다. 성경은 여호와를 경외하며 장수한다. 그러나 악인의 나이는 짧아진다. 잠언서 10장 27절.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내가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게 하리라. 에베소 6장 2, 3절에 말씀했습니다. 많은 신앙인들이 무병장수하는 걸 보면 이런 말씀에 공감한 것입니다. 또 신앙인들은 병이 나면 기도부터 합니다. 하나님께서 치료하실 병이면 의사의 손을 사용하지고 직접 고쳐주시기 때문입니다. 또 의사의 손을 사용하여 고치실 병은 병원에 가도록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육체를 잘 사용해야 됩니다. 자신을 잘 돌봐야 됩니다. 달란트의 비유를 아시죠? 1란트 받은 자는 관리를 잘못했기 때문에 주님에게 책망을 받았을 뿐 아니라 1달란트마저 빼앗기지 않았습니까? 입시생이 공부는 게을리하면서 주님께 일류대학 합격을 간구한다면 이보다도 어리석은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열심히 공부하면서 주님께 지혜와 총명을 간구할 때 주님께서 어렵다 여기사 지혜를 더해 주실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자기의 건강은 전혀 돌보지 않고 건강을 기대한다면 이 이상 둔한 사람 없을 겁니다. 우리는 건강관리를 잘 하면서 주님께 건강을 간구해야 될 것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는 평소에 건강관리를 잘 하셔서 질병에 걸리지 않도록 해야 되겠고, 이미 질환으로 고생하는 분들은 건강관리에 최선을 다해서 치료되도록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건강을 잘 관리하셔서 건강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에 이루어드리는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건강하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먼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께서 병든 자를 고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신 이적을 살펴봄으로써 주 안에서 건강하게 사는 바른 길을 찾을 것입니다. 인적인 건강은 예수 안에서 성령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건강은 건강할 때 건강을 지켜야 됩니다. 건강의 문제가 생긴다면 건강의 중요성을 느낀다면 늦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평소에 존경하던 S 목사님께서 생전에 건강에 대하여 큐티노트에서 말씀하신 것을 여기 옮깁니다.
요점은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에 건강해야 할 이유는 오로지 나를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들에서입니다. 이것입니다. 이번 수술에서 세 가지를 깨달았습니다. 첫째로 사는 것이나 죽는 것이나 모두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내가 더 살고 싶어서 사는 것이 아니고 일찍 죽고 싶어서 죽는 것도 아닙니다. 살게 하시는 이도 하나님이지 죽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아야 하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어야 됩니다. 교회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일 뿐입니다. 둘째로 참된 신앙은 수동태입니다. 수술받으러 들어가는 환자는 오직 의사의 손에 자신을 맡길 수밖에 없습니다. 믿음은 우리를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참된 신앙의 힘은 피동적인 데서 옵니다. 성령에 의해 움직이는 것만이 참된 힘이요 영원한 것입니다. 피동적인 것에서 능동적인 삶이 잉태합니다. 그리고 그 능동적인 삶에 참된 힘이 나옵니다. 그 성령인데 순종하라 그 말이에요. 자기가 하려고 하지 말고. 실제로 나의 육신이나 내 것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는 사람의 것이라는 겁니다. 내가 아프니까 나의 가족과 암흑의 교인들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더 깊이 들어가 보면 자신의 삶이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 건강해야 하는 이유는 오로지 나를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입니다. 성도들을 위해서 건강해야 되고 나의 가족들을 위해서 건강해야 되고 나를 아끼는 사람들이 건강해야 됩니다. 이것이 이번에 깨달은 교훈입니다. 마음에 감정이 저리오지 않습니까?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건강해야 됩니다. 우리가 바르게 알아야 할 것은 인간의 행복한 삶을 영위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창조사역의 과정에서 보여주듯 인간이 창조되기는 이미 모든 것이 지어졌습니다. 삶의 조건들이 완벽하게 갖춰졌습니다. 인간의 살기에 더없이 좋은 환경이 조성된 겁니다. 여기에 사람이 채워지면서 세계는 더욱더 완벽한 삶의 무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히 기뻐할 정도로 창조되는 세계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모든 조건이 갖춰진 것입니다. 그러나 어느 때 조화가 깨지면서 행복한 삶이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삶 자체가 질국이고 고역이 된 세상으로 바뀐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늘 현실에서 시원의 행복을 꿈꾸며 살아갑니다. 이러한 행복에 대한 염원은 인간들로 하여금 행복의 조건들을 만들도록 독려하게 됩니다. 그러나 인간들은 조화를 상실했기 때문에 이 모든 일의 계획은 이기적인 산물만 쌓아 올릴 뿐입니다.
행복한 삶이란 실현하기 어려운 소망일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낙원을 이루는 것은 영원한 과제로 남을 뿐입니다. 인간이 어쩔 수 없는 운명인 셈입니다. 그러나 가능성의 여지는 남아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시온의 그 행복, 아름다운 관계를 찾을 수 있는 길을 제시하신 것입니다. 우리들이 사는 현실의 공간에서 그 꿈을 이룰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를 통해 창조 질서의 회복뿐입니다. 하나님께서 건강한 관계에 회복하기 위해서 사명을 주신 것입니다. 오로지 그리스도 안에서 삶으로 그의 군사가 되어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명자가 되도록 격려하십니다. 사명자는 건강한 삶의 소유자라 해야 됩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예수를 믿고 성령으로 거듭난 모든 성도는 사명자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공생애 하셨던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건설한 사명자입니다. 참 자유를 간직하며 선한 양심과 맑은 영혼을 지닌 자만이 행복한 삶의 조건들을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을 소유합니다. 개인적 행복이든 사회적 범죄 행복이든 그것을 일구는 자는 온전한 삶을 사는 자, 즉 건강한 삶을 소유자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성도들은 건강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세상을 변화하는 능력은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건강한 삶에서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사명자입니다. 사명자는 하나님의 뜻을 향해 가는 자입니다. 영적 정신의 육체의 건강은 사명자의 무기입니다. 건강해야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건강하지 못하면 사명 감당 못해요. 스펜서라는 사람은 건강의 유지라는 우리들의 의무다. 생리학적 도덕이라고 해야 할 것이 존재하는 것을 아는 사람은 극히 드물다고 그랬습니다. 건강은 단순한 행운이 아니라 힘써 지켜야 할 도덕적 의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건강이란 자신뿐만 아니라 온 세계 행복과 발전에 지대한 영향을 주는 힘이기 때문이다. 성도에 있어서 건강은 하나님께 주시는 특권을 잡는 그릇이요, 의무를 감당할 무기요, 축복으로 그 삶에 적용시키는 수단이 됩니다. 이제 그와 같은 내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서 건강해야 됩니다. 병약한 심신은 못 살아가면 오해를 받게 됩니다. 사람들은 어떤 내막보다 현상적인 것을 더 중시하고 그 어떤 원인보다 그 결과를 중요하게 여깁니다. 우선 눈에 보기 좋고 마음에 선한 영향을 주며 자신들에게 이익이 되는 일을 인정합니다. 욥이 하나님의 깊은 섭리에 사단의 큰 시련을 당하고 병이 들었을 때 그 절친한 친구들조차 욥에 당한 일과 처지를 이해하지 못했음을 우리는 압니다.
아니, 한 걸음 더 나아가 생각하여보라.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인가? 욥기 4장 7절에 하면 욥이 병이 죄로 인한 것이라고 오해합니다. 이처럼 병약한 성도는 뭇사람에게 부정적인 선입관을 주고 오해를 하게 하는 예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영광보다는 하나님의 저주와 징계를 떠올리게 합니다. 성도가 건강하지 못하면 전도의 문이 막힐 수도 있어요. 세상 사람들은 모두 보이는 면을 가지고 판단하기 때문이다. 건강하지 못하면 하나님께 누를 끼치게 되는 거다. 병약자는 이웃의 수고를 요구합니다. 성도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면 이웃과 사회에 무엇인가 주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즉 받는 자가 되어서는 곤란한 겁니다. 받을 때도 있지만 받는 것보다도 더 많은 것을 이웃에게 베풀어야 그 이웃이 그를 하나님의 복을 받은 백성으로 인정하고 가까이 하게 되는 겁니다. 물질을 베푸고 사랑과 관심을 쏟고 몸과 마음으로 수고를 주고 봉사해야 이웃은 환영하고 그를 통해 하나님께 감사하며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 성도가 급히 병약하다면 그 사람은 주는 자가 아니라 받는 자가 될 것입니다. 누가복음 5장 18, 19절 중병자를 보세요. 그를 주님께 데려오기 위해 수많은 이웃의 수고와 봉사가 요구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이웃에게 폐를 끼치고 수고를 요구하는 입장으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건강한 심리의 성도들이 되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둘째, 사명을 감당해서 건강해야 됩니다. 유용한 그릇이어야 합니다. 병약한 성도일지라도 하나님께 사명의 그릇으로 쓰일 경우가 있습니다. 바울사도, 칼빈 선생, 헬렌 켈러 등 위대한 사역자들이 많습니다. 몰로카이섬의 다미안 신부는 문둥병에 걸린 뒤 적극적으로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하지만 그와 같은 믿음의 영웅들은 특별한 예입니다. 성도가 다 그와 같은 초자연적인 영웅들이 될 수는 없으며 그와 같은 예도 드뭅니다. 대개 병들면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고 고사하고 자기 몸 하나 유지하기도 버거운 사람이 됩니다. 힘과 의지와 정열이 끌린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기 기뻐하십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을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 쓰는 그릇 주인 쓰시는 합당하게 되라. 디모데서 2장 20절. 건강한 심신, 그것은 주님의 일꾼으로 기본 요건입니다. 마귀 귀신을 대적하기 위해서입니다. 성도의 삶은 영적 전쟁의 연속입니다. 영혼과 생활에 늘 사단, 마귀, 귀신이 시험과 유혹이 가해집니다. 또 사명을 감당한다는 것을 사단의 영향을 파괴하고 그곳에 하나님의 복음 진리와 의와 사랑의 깃발을 꽂는다는 의미가 지났습니다. 이와 같은 일은 그 영혼과 육체가 건강한 사람만이 순탄하게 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매주 월화 금토 개별 집중 치유 기도 집회를 하면서 생각하는 것이 건강하지 못하면 제가 이 사명을 감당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저를 잘 보살펴 건강하려고 노력해요.
출애굽기 1장 10절 애굽의 바로왕이 히브리인을 멸절하고 있을 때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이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들이 오기도 전에 아기들을 순산함으로써 이스라엘 남아들을 보존되었으며 이로 인해 출애굽 구원의 기반이 마련했던 것입니다. 건강한 성도는 이처럼 사단, 귀신, 마귀의 공격과 유혹에 쉽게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행복한 삶에 위해서 건강해야 됩니다. 질병은 온갖 불행의 온상입니다. 건강을 잃고 극심한 질병에 시달린다면 그는 온갖 불행의 요인이 됩니다. 가정의 즐거움도 깨지게 되고 경제적으로 큰 손실을 가지고 명예도 부귀도 소용없는 것이 되고 맙니다. 일평생 어두운 데서 먹으며 번뇌와 병과 분노가 저에게 있으리라. 전도서 5장 10절에 하는 것처럼 건강을 상실하는 사람이 한 사람이라도 그 가정에 있으면 그 가정의 평화와 희망도 더불어 상실되고 맙니다. 물론 하나님의 복음 진리와 권능 안에서 그와 같은 상황을 극복한 사람도 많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 중에 수많은 사람들이 시간과 마음과 물질이 허비해졌음을 유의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평소에 건강할 때 더욱 그 건강을 유지해요. 자기 배를 잘 보호하고 건강할 때 건강을 유지해야 됩니다. 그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돼요. 관리를 잘해야 돼요. 관심을 가져야 돼요. 건강한 삶의 고난을 이기는 힘이기 때문에 지신이라는 사람은 건강의 가치에 대해 아주 좋은 말을 했습니다. 건강한 신체와 맑은 정신을 가진 자에게 악천후처럼 좋은 것도 없다. 변화무쌍한 하늘, 폭풍도 아름답고 짜릿한 것이 느껴진다고 한 것이며 건강한 사람들은 삶의 고난적 상황도 별 문제 없이 극복해 나갑니다. 오히려 그 고난적 상황을 극복해 나가는 과정 속에서 인생의 보람과 지혜를 터득합니다. 중국 북간도의 연변 자치구 조선도 보세요. 그들은 나라도 돈도 명예도 없었지만 벽시 한중과 건강한 심신하로 올 중국 땅에서 가장 잘 사는 종족 중 하나가 되지 않았습니까? 건강은 최고의 부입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이 세상에서 예방이 쉬운 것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화재, 범죄, 전쟁, 그리고 병입니다. 그 중에 질병을 예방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성도의 가장 귀한 인생의 지혜로운 행위가 될 것입니다. 자기를 잘 보살펴야 됩니다. 하나님의 축복과 뜻 안에서 인생을 살아가는 기반이 될 것입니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돼요. 자기 몸은 자기가 돌봐야 돼요. 근데 대체적으로 건강할 때는 건강의 중요성을 느끼지 못합니다. 질병이 생겨서 고통을 당해봐야 건강의 중요성을 느끼고 그때서야 건강한 관심을 갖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늦었는지도 모릅니다. 이 말씀을 들으시고 건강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하셔가지고 예방건강하셔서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마음을 흐뭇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으시고 항상 마음 안에 예방이 최고라는 것을 가슴에 새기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